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또 새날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묵도하심으로 주님 앞에 나오시겠습니다. 아멘. 찬송 586장 어느 민족 누구게나 함께 찬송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예레미야 50장 33절로 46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학대를 받는도다. 그들을 사로잡는 자는 다 그들을 붙들고 놓아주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반드시 그들 때문에 싸우시리니 그 땅에 평안함을 주고 바벨론 주민은 불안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칼이 갈대아인의 위에와 바벨론 주민의 위에와 그 고관들과 지혜로운 자의 위에 떨어지리라. 칼이 자랑하는 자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어리석게 될 것이며 칼이 용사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놀랄 것이며 칼이 그들의 말들과 병거들과 그들 중에 있는 여러 민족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여인들같이 될 것이며 칼이 보물 위에 떨어지리니 그것이 약탈되리라. 가뭄이 물 위에 내리어 그것을 말리리니 이는 그 땅이 조각한 신상의 땅이요 그들은 무서운 것을 보고 실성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사막의 들짐승이 승냥이와 함께 거기에 살겠고 타조도 그 가운데 살 것이요 영원히 주민이 없으며 대대에 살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을 뒤엎었듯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게 하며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하시리라. 보라, 한 민족이 북쪽에서 오고 큰 나라와 여러 왕이 충동을 받아 땅끝에서 일어나리니 그들은 활과 투창을 가진 자라 잔인하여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그들의 목소리는 바다가 설레임 같도다. 딸 바벨론아, 그들이 말을 타고 무사같이 각기 네 앞에서 대열을 갖추었도다. 바벨론의 왕이 그 소문을 듣고 손이 약해지며 고통에 사로잡혀 해산하는 여인처럼 진통하는도다. 보라, 사자가 요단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처소를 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 자리에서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출두하라고 나에게 명령할 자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그런즉 바벨론에 대한 여호와의 계획과 갈대아 땅에 대하여 품은 여호와의 생각을 들으라. 양떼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어가고 그들의 초장을 황폐하게 하리니 바벨론이 약탈당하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부르짖음이 나라들 가운데 들리리라 하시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 안에서 다시 한번 세움받기를 원합니다. 저희 가운데 이 시간 말씀으로 역사하시되 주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신 그 말씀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을 발견하는 귀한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 항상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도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50장 33절로 46절, 50장 마지막 부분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그 이유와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은요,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심판하시는 이미 구약 성경에서 쭉 보여주셨던 바로 그 모습을 이곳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바벨론을 진멸하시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부분에서 마치 애굽 때 출애굽하고 있는 그 백성들 모습 있지 않습니까? 애굽에서 고통당하는 백성의 모습, 그것을 연상시켜주고 있습니다. 33절, 34절 보면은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학대를 받는도다. 그들을 사로잡은 자는 다 그들을 붙들고 놓아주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반드시 그들 때문에 싸우시리니 그 땅에 평안함을 주고 바벨론 주민은 불안하게 하리라. 여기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학대를 받고 있다. 그리고 그들은 사로잡혀 있는데 사로잡은 그 자가, 그러니까 바벨론 왕이죠. 절대로 놓아주려고 하지 않는다. 절대로 놓아주려고 하지 않고 계속 학대했었던 게 누굽니까? 이집트 왕이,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노예로 고통 가운데 처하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의 신음소리를 듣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보내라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 것을 모세를 통해서 전했어도 바로 왕이 끝까지 놓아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을 학대를 받고 있다. 예. 그리고 그들을 사로잡은 자는 절대로 그들을 놓아주려고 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마치 출애굽 때 그 이스라엘 백성을 굽어 살피는 그러한 모습과 같습니다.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니, 하나님께서는 강하시니 반드시 반드시 그들과 싸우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애굽과 싸울 때 애굽과 싸워가지고 백성들을 탈출하게 하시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너희를 구원하실 것이다 하셨던 약속과 같이 바벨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싸우신다. 그래서 구원해내신다는 거죠. 그래서 심판과 구원, 하나님께서 애굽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던 모습을 우리에게 연상시켜 줍니다. 이것만 봐서는 뭐 꼭 그렇게 애굽에서 있었던 사건을 연상시킵니까 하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 다음 보면 35절로 38절까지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과 싸우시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근데 한번 보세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칼이 갈대아인의 위에와 바벨론 주민의 위에와 그 고관들과 지혜로운 자의 위에 떨어지리라. 칼이 자랑하는 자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어리석게 될 것이며, 칼이 용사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놀랄 것이며, 칼이 그들의 말들과 병거들과 그들 중에 있는 여러 민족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여인같이 될 것이며, 칼이 보물 위에 떨어지니 그것들이 약탈되리라. 가뭄이 물 위에 내리어 그것을 말리리니 이는 그 땅이 조각한 신상이요 그들은 무서운 것을 보고 실성하였음이라.
칼은 전쟁하는 칼이지요. 하나님께서 이제 메대 바사 연합군을 들어서 사용하셔서 바벨론을 치게 하시는 바로 그 칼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전쟁의 모습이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그 칼로 싸우는 모습이 아니라 위로부터 내리는 재앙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칼이 갈대아인의 위에서부터 떨어지고 바벨론 주민의 위에서부터 떨어지고 고관들과 지혜로운 자들의 위에서 떨어집니다. 그리고 칼이요, 그 바벨론이 자기들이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던 것들 위에 떨어집니다. 칼이 자랑하는 자의 위에 떨어지고 칼이 그 바벨론 군대의 용맹스러움 그들 용사들의 위에 떨어지고 그리고 칼들이 그들의 말들과 병거들 위에 떨어지고 여러 민족들 위에 떨어지게 된다. 그리고 칼이 그들의 보물 위에 떨어진다. 바벨론이 군대가 강하고 그 재물이 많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가뭄이 이제 그곳에 떨어진다. 바벨론은 유프라테스 강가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비옥한 땅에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가뭄이 떨어져서 메마르게 만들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가장 강하다고 생각한 것들 위에 재앙을 내리시는 모습으로 전쟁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마치 10가지 재앙을 내리셔서 애굽을 치셨던 것을 연상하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백성을 구원하시는데 그 전쟁을 통해서 그 무찌르시는 그러한 것인데도 불구하고 여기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비유적인 표현은 출애굽을 연상시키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벨론을 무너뜨리시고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것이 제2의 출애굽이라 말하지 않습니까? 바로 바벨론 무너지는 게 곧 하나님 백성의 구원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바로 하나님이 구원하셨던 그 처음 구원, 모든 구원의 시작의 원형적인 것과 같이 되어져 있는 그 출애굽을 연상시켜주고 있습니다. 그 바벨론의 입장에서 재앙을 당한 입장에 대해서 그리고 있는 것은 이보다 한 걸음 더 나갑니다. 이집트는 재앙을 맞았어도 이집트가 무너지는 재앙은 아니었었습니다. 근데 바벨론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잖아요. 그래서 그 죄에 대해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 재앙을 받은 결과는 이집트가 재앙을 받았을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재앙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바벨론은 하나님께서 진멸하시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이 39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사막의 들짐승이 승냥이와 함께 거기에 살겠고 타조도 그 가운데 살 것이요 영원히 주민이 없으므로 대대에 살 자가 없으리라. 완전히 초토화되어서 바벨론 주민이 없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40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을 뒤엎었듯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게 하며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하시리라. 소돔과 고모라도 죄악을 진멸하시기 위해서 하셨는데 방법이 하늘로부터 유황불이 떨어지면서 아니에요? 하늘로부터 재앙이 내림으로 완전히 진멸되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게 소돔과 고모라의 성의 최후지요. 죄악 때문입니다. 바벨론이 그 죄악 때문에 내리는 것이기 때문에 바벨론의 모습은 완전히 진멸되어진 소돔과 고모라를 닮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걸음 더 나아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 출애굽에서 구원하시고 심판하시는 모습과 소돔과 고모라의 성을 통해서 보여줬었던 죄악을 완전히 소멸케 하시는 이 모습이 바벨론에 대한 심판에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 바벨론이 이제 요한계시록에서 악에 대한 최후의 심판의 모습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말론적인 하나님의 그 죄에 대한 징벌 그리고 죄를 소멸시키는 것과 연결되어져서 바로 이 바벨론의 모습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가장 큰 죄악이 무엇이라고요? 우리 어제 본문에서도 나왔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에 대항한 악이기 때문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한 가지 깨닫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한번 구원을 베푸셨던 바로 그 역사는 항상 우리 가운데서 계속해서 그렇게 지켜주시고 인도하시는 방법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 백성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구원하십니다. 우리의 할 일은 그 앞에서 이 죄를 짓지 않으려고 애쓰면서 주님 앞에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하루 이 말씀 묵상하면서 출애굽 때 하나님의 그 백성이 아무것도 구할 수 없는 그런 완전히 신음 가운데 무력해진 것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구원하셨지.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이 그 바벨론의 침략으로 말미암아서 완전히 무너졌지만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구원하셨지. 오늘 나의 삶 가운데서도 힘이 없지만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주님 앞에 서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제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항상 저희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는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또 은혜로 함께 해주시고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믿음으로 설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또 주님 안에서 참으로 주님 참 소망과 은혜 가운데 오늘 할 일 감당하면서 이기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주시옵소서. 연약하오니 힘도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 앞이 막힌 것 같사오니 비전도 주시옵소서. 주님이 구원하신 은혜의 손길을 사모하는 하루가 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